자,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자, 한국 시간 사월 구일 수요일 오전 일곱 시 반입니다. 자, 출근하시는 분들, 네, 그냥 즐겁게 보시길 바래요. 음, 그 녹방으로 보신 분들은 또 녹, 녹방으로 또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이 이른 시간에 오신 분들 호명을 해드릴게요. 엘티님, 박경범님, 박강빈님, 킨닝님, 제이씨님, 에스에스님, 프루시앤블루님, 신호등님 이렇게 오셨습니다. 음. 박강빈님은 뭐 팀케이크 덕분에 수익률 내고 들어왔습니다. 하여튼 뭐 축하드립니다. 근데 왜 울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clears throat> 이 애프터마켓이 항상 요즘은 음, 관심의 대상이죠. 보시면 뭐 다우는 이백팔십 포인트 빠지는 모습 보이고 있고, 에스앤피는 사십이 포인트, 그리고 나스닥 백은 백육십이 포인트. 여하튼 어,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뭐 어떻게 변할지는 몰라요. 네, 오늘 보면은 에스앤피는 또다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에, 크게 급등을 하면서 시작을 했다가 네, 시간이 가면 갈수록 음, 빠졌어요. 그 이유는 뭐 중국의 관세를 그대로 어, 시행을 한다는 거에 대한 확인이 음, 또 확인이 되면서 빠졌죠. 그래서 미국 시간 오늘 이제 동부 기준 열두 시를 기점으로 어, 중국의 백사 퍼센트 관세가 때려집니다. 음. 근데 이제 이 에스앤피 같은 경우는 또 <clears throat> 몇 가지 기록이 또 나왔더라고요. 보니까 그 트럼프가 사월 이일 날 상호 관세를 발표하고 나서 에스앤피가 무려 십이 퍼센트 빠졌다고 음, 지금 나오고 있어요. 여기 보면 십일 점 일칠 퍼센트 하네요. 그쵸? 십 퍼센트. 이거는 사 일, 어, 사 일 연속으로 이제 빠진 거고, 이게, 어, 지난 이천팔 년도 그 금융위기 때, 그 이후로 가장 납, 가장 안 좋은, 그쵸? 가장 큰 하락폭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그 하루 종일 그 intraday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 일 중에, 일 중에, 음, 최대 큰, 최대로 큰 그 반전 기록을 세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상승과 하락의 폭이죠. 음. 근데 더 다이내믹한 거는 뭐냐? 다우존스예요. 음. 다우는요, 예, 제가 이건 좀 적어 드릴게요. <laughs> 어, 저도 좀 놀랐는데, 다우 같은 경우는 플러스 천사백육십일 포인트 올랐다가 마이너스 팔백육십이 포인트 빠졌다가 결국은 종가는 마이너스 얼마야? 삼백이십 포인트인가 그러죠? 이렇게 됐습니다. 네, 삼백이십 포인트. 그러니까 이 갭을 보세요. 무려 이천 몇이에요? 이천삼백 포인트의 스윙이 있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그 장 종료 십 분을 남겨놓고, 네, 다우가요 오백 포인트 폭등했어요. 오백 포인트. 오백 포인트. 그러니까 이때 다우 관련된 무슨 이티에프나 이런 걸 매수를 했으면은 십 분 안에 엄청나게 큰 수익을 냈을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음. 일단 그런 기록이 있고요. 그 다음에 빅스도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오십이 점 삼삼 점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빅스가. 그리고 지금 보면은 더블유티아이가 육십 불 밑으로 내려갔습니다. 육십 불 밑으로. 전체적으로 시장에 굉장히, 어, 불안감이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고요. 자, 자, 월스트리트 다 엉터리야, 얘네들. 음, 모든 월스트리트 애들 다 엉터리야. 자, 에버코어 여기서 연초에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는, 어, 에스앤피가 육천팔백까지 갈 거라고 목표를 제시했어요. 오늘 오늘 이걸 어떻게 조정했느냐. 네, 오천육백으로 조정했습니다. 오천육백. 이거는 제가 계산해 봤더니 마이너스 십칠 점 육 퍼센트입니다. 얼마나 엉터리야. 연초에 이건 뭐야, 이건. 연초에 이거, 이건 뭐야. 육천팔백. 무엇을 근거로 육천팔백을 제시를 했느냐. 이미 다 관세 관련된 거 다 할 거다라는 거 다 알고 있으면서 육천팔백을 제시해 놓고는 이게 뭐야, 이게. 순전히 엉터리들만 월스트리트에 있다. 근데 엉터리인 월스트리트 애들의 이런 목표 수치를 또 앵무새처럼 또 자칭 전문가들이 또 국내에서는 딱 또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믿을 거는 오로지 본인밖에 없어요. 음, 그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최근에 이게 빠지면서 오늘 하루만 봤을 때 Mag Seven, Magnificent Seven 통, 총, 그 통합해서 삼백십 billion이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이 순위를 보면 다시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일 위가 됐어요. 놀랍죠, 이거. 최근에 애플이 막 폭락해갖고 이 위가 됐고 엔비디아 삼 위, 사, 오, 육 이렇게 했습니다. 음. 그래서 아마존하고 알파벳은 뭐 투 trillion 달러, 이조 달러 시총을 다 깼고요. 그 다음에 삼조 달러, 쓰리 trillion 시가총액 종목은 이제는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total market cap은 전 맨날 보는데 이거 볼 때마다 오십 trillion이에요. 근데 어 제가 보통 이걸 봤을 때 노멀한 그 시가총액 규모가 사십팔 trillion 정도 됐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노멀한 사십팔 trillion까지 거의 다가왔어요. 음. 그런 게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럼 지금 트럼프가요. 어, 트럼프 행정부에서 그 얘기합니다. 지금 하루에 하루에 무려 투 billion, 투 billion 달러어치의 네, 관세 매출을 올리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머나, 어, 찰리님, 슈퍼챗 감사합니다. 음, Big tax this year. <laughs> 올해 어, 세금 환급을 많이 받으셨나 봐요. 하지만 그 많은 돈이 어디로 갔는지 잘 모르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아, 슈퍼챗 너무 고마워요. 아니, 지금 이런 시장이 어려워서 찰리님도 그렇게 뭐 즐겁지 않을 텐데 어, 이렇게 또 멋진 모습을 보여주시니까 네, 너무 감사드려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우리가 좀 지켜봐야 할 게 뭐가 있냐면은 음, 좀 관전 포인트인데 음, 이런 거예요. 중국은 이제 백사 퍼센트, 백사 퍼센트 때리기로 좀 했잖아요. 일단 그게 이제 열두 시 이후로 어, 변함없이 진행이 되는지 그걸 봐야 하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지금 한국과 어제 뭔가 전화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트럼프가. 그래서 지금 권한대행하고 어, 통화를 했고 건설적인 이야기를 많이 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걸 보니까 어, 뭔가, 뭔가 한국하고의 그 관세 부분에 대해서 뭔가 좀 조정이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지금 일본도 그렇고, 어, 일본도 그쵸. 한국 전에 하루 전에 이미 트럼프 행정부하고 뭔가 뭐 관세 관련돼서 어, 뭐 협상을 하고 있었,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지금 그 권한대행하고 이제 미, 한국하고의 또 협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음, 오늘은 저걸 좀 봐야 할 것 같아요. 뭐냐면 중국 증시와 한국, 일본 증시의 움직임이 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차별성이 있는지를 좀 들여다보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이게 그 일본과 관세 관련된 협상을 하고 있었던 뉴스로 인해서 니케이가 좀 올랐고, 오늘 한국 증시가 트럼프 행정부하고 지금 관세 관련된 또 협상을 하고 있다는 얘기가 나오면서 과연 음, 예상보다 덜 빠질지 그런 걸 좀 보는 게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뭐 중국 증시는 더 빠지겠죠. 이게 어, 백사 퍼센트를 진행한다면, 그러면은 중국은 많이 빠지고 한국, 일본은 좀 제한적으로 빠지든지 아니면 오히려 조금 오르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어, 시장이 좀 차별화되는지를 좀 보-, 들여다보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뭐 질문 있으시면, 어, 질문 주시고요. 정말 그, <clears throat> 그 월스트리트 애들은 정, 정말 엉터리인 거 마, 마, 맞는 것 같아.
다들 육천육백에서 칠천백을 처음에 연초에 제시를 했다가 지금 다 내리고 있거든요. 다 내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내리는 것도 우리가 믿을 수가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가 분명 말씀드립니다. 그 엉터리 월스트리트 애들이 지금 에스앤피 목표치 내리는 거, 뭐 오늘 얘기했던 에버코어 여기서 육천팔백에서 오천육백으로 내린 것도 우리가 전혀 믿을 게 못 돼요. 어, 그걸 아, 꼭 아시길 바랍니다. 이게 오천육백이 맞는 건지 오천이 맞는 건지 사천오백이 맞는 건지 아니면은 오히려 뭐 칠천오백이 맞는 건지 아무도 몰라요. 어, 그러니까 그 월스트리트 애들이 계속 내놓는 그런 목표치는 아예 신경을 끄시는 게 좋다. 맨날 바뀐다. 맨날 틀리고. 작년에도 다 틀렸어요. 작년에 다 틀렸습니다. 저 빼고. <laughs> 저 빼고 작년에 에스앤피 다 틀렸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어, 이런 질문 나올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제임스님은 올해 에스앤피 어떻게 예측했어요? 연초에? 연초에요. 저는 일부러 안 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왜? 잘 모르겠다 라고 하면서 올해 에스앤피 목표치는 저는 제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안 한 이유가 이제 드러나고 있죠. 그쵸? 예. 베어 마켓 들어왔죠. 베어 마켓은요, 이게 지수마다 틀려요. 지수마다. 러셀은 아마 베어 마켓 들어갔을 거고, 예, 베어 마켓 진단하는 방법은 이거예요. 그냥 요런 걸 딱 찍어갖고 최고치 있죠. 아니, 어, 일 년으로 보고 최근에 최고치. 어, 뭐 이, 이거겠네요. 그쵸? 음. 최고치, 최고치에서 이십 퍼센트 빠졌느냐. 아, 그것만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 나스닥은 베어 마켓 들어간 것 같아요. 그쵸? 예. 에스앤피는 어떨까요? 최고치 대비해서 아직 베어 마켓 안 들어간 걸로 알고 있어요. 이게 육천백인가? 예, 아직 베어 마켓 안 들어갔습니다. 에스앤피는. 다우 같은 경우는 음, 봅시다. 최고치가 사오공칠삼이었으니까 여기서 이십 퍼센트 하면은 다우도 아직은, 아직은 베어 마켓 안 들어간 것 같아요. 느낌에. 누가 이렇게 계산기로 이렇게 또 두들겨 보면은 될 것 같아요.
에스앤피 사구일오가 베어 마켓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futures를 보면 되거든요. 에스앤피가 지금 futures가 사구삼오를 보이고 있어요. 사구삼오. 그러니까 좀 버티고 있습니다. 조정 구간에서. 그 다음에 다우는 삼육공오팔. 다우를 보면은 지금 삼칠삼이일 futures만 보면 아직은 다우존스는 네, 조정 구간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지금 이게 환율이 엄청나게 올랐어요. 미국 같은 경우는 십육 원, 십육 원. 엔화는 이십일 원, 유로화는 이십일 원. 지금 엄청나게 한국의 원화가 평가절하가 되고 있습니다. 음, 원화가 평가절하. 그러니까 원화가 약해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음. 그 어제, 오늘이죠, 오늘. 그 삼 년물 미국 국채 경매가 있었거든요. 경매가 있었는데 별로 이렇게 좋지 않았어. 별로 이렇게 좋지 않았습니다. 대략 한 삼 점 칠팔 정도에 끝났는데, 그러니까 삼 점 칠오짜리가 삼 점 칠팔에 이제 팔렸기 때문에 어, 채권의 금리가 올라가면은 원래 발행되는 게 삼 점 칠오인데, 음, 그쵸? 삼 점 칠팔이 됐다는 건 뭐예요? 어, 조금 더 싸게 팔렸다. 그러니까 정, 정부 입장에서는 더 싸게 팔렸다. 그 얘기는 뭐예요? 그 얘기는 어, 별로 안 좋았다. 아, 결과가. 그래서 이 미국 국채 시장이 좀 약세를 보였어요. 십 년물도 막 오르고, 음. 그러면서 달러도 같이 오른 것 같아요. 근데 달러 인덱스는 또 안 올라. 그쵸, 저스틴님. 음, 달러 인덱스는 또 안 올라요. 재밌는 게 currency를 보면은 잠시만요, 여기 뭐 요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달러 인덱스 여기 어. 달러 인덱스는 또 음, 오르지 않았어. 그러니까 달러 인덱스가 이렇게 오르지 않았는데 그 우리 환이 이렇게 십육 원이나 폭등하는 걸 보면은, 그쵸? 원화가 그만큼 약해졌다라고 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다른 외환 대비해서도 지금, 그쵸? 폭등한 걸 보면은 원화의 가치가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달러가 이렇게 오-, 오르게 되면은 원화 대비해서 이게 국내 증시에는 별로 좋지는 않은데, 아니, 별로 좋지는 않은데 또 미국 그 트럼프 행정부하고 관세 관련돼서 예, 권한대행이 또 열심히 무슨 뭐 협상을 했다고 하니까 그게 증시에 조금 훈풍을 불지를 좀 들여다 봐야겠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질문. 느끼, 느낌에 이번 토요일 날 그 오프라인 정기 모임 하잖아요. 두 번째. 어, 질문들이 꽤 많으실 것 같아. <laughs> 그래서 질문 시간이 조금 많이 잡아 놓을게요. 어, 커피앤캣님도 오시고, 음. 그래도 아침 일찍 하니까 좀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이 계시네요. 지금 미국 같은 경우는, 어, 동부, 찰리님하고 저스틴님은 동부 쪽에 계시니까 저녁 여섯 시 오십 분 정도 되고 있을 것 같고요. 음. 테디님도 굿모닝입니다 하셨습니다. 지금 굉장히, 어, 좀 복잡한 시장이고요. 그 다음에 그 멤버십에 계시는 분들은 제가 오 일 전에, 오 일 전에 올렸던 글 하나 있죠. 어, 그건 여기서 얘기 안 하셔도 돼요. 제가 올렸던 멤버십 전용 게시판에 올렸던 글 오 일 전에 폭락하는 날 장전에 올렸던 글 있죠. 어, 그거, 음, 그거에 대한 변함은 없습니다. 저는. 음. 그래서 어, 제임스가 무슨 얘기하고 있는, 있나 하고, 어, 궁금하시면은 네, 멤버십 게시판에 오 일 전에 올렸던 글 보시면 됩니다. 증시 폭락하기 전에 올렸던 글 무슨 얘기인지 알죠? <laughs> 멤버십에 계시면은, 어, 그쵸. 그런 혜택도 있어요. 그래서, 어, 변함이 없다라는 말씀만 드릴게요. 그 오 일 전에 올렸던 글 그대로, 어, 잘 다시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글 밑에 있는 댓글도, 그 댓글 두 개 제가 올린 거 있죠? 어, 그것도 매우 중요하죠. 음, 제가 거기서 분명히 얘기했어요. 나중에 뭐 한참 지나서 그 글을 공개할 텐데 거기다가 제가 그 얘기, 얘기했었죠.
중국이 핵심이다. 아, 중국이 핵심이다. 그 얘기를 했었습니다. 네, 역시나 중국이 핵심이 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다들 어, 반가웠고요. 저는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